첫 번째 제품인 AULA 독거미 F 팔십칠은 한때 가성비로 뜨거운 인기를 끌었던 키보드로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는 제품인데요. 직구로 육만 원대라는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어 부담없이 입문용이나 서브 키보드로도 안성맞춤이며 저도 이 키보드를 세컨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의 주요 특징은 피비티 키캡을 사용해 내구성이 뛰어나며 키캡의 글씨가 이중사출 방식으로 제작돼 오랜 사용에도 지워지지 않습니다. 키보드 스위치는 리니어 타입으로 부드러운 타건감을 제공하며 타이핑 시 특유의 매력적인 소리를 자랑합니다. 또한 hot swap 기능이 있어 키 스위치를 원하는 대로 교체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인데요. 덕분에 커스터마이징을 즐기는 분들에게도 적합합니다. 내부 구조는 가스켓 설계와 흡음재, 실리콘 패드가 적용돼 통울림이 적고 조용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무선 모드와 배터리 성능도 괜찮은데요. 확실히 배터리가 진짜 좋습니다. 저도 언제 마지막으로 충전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아쉬운 점도 있는데요. 직구 제품이라 배송이 다소 오래 걸릴 수 있다는 점과 키캡에 한글 각인이 없다는 점은 아쉽습니다. 또한 이 제품은 tenkeyless 배열이라 숫자 키패드가 필요한 사용자에겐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제품인 다얼유 A104 프로 기계식 키보드는 풀배열 설계로 게이밍뿐만 아니라 사무용으로도 활용하기 좋은 만능형 제품인데요. 십만 원 중반대라는 가격에 들어갈 건 다 넣어준 가성비 하나는 확실히 챙긴 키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타건감은 부드럽고 통울림 걱정이 거의 없으며 기판과 보강판 사이에 흡음재를 추가해 타이핑 소음을 줄였고 키보드 우측 상단에는 배터리 잔량 표시 디스플레이가 있어 은근히 편리하고 매력적입니다. 노브 컨트롤러를 통해 볼륨 조절과 알지비 조명 설정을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스펙도 빵빵한데요. 팔천 헤르츠 polling rate와 영 점 일 밀리세컨드 응답 속도를 지원해 빠른 피드백이 필요한 게임에서 특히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에프피에스처럼 반응 속도가 중요한 게임에서도 이 정도면 합격점 이상입니다. 전용 소프트웨어를 통해 key mapping과 매크로 설정도 가능해서 커스터마이징이 중요한 사용자에게 딱입니다. 확실히 다양한 기능이 탑재된 제품인데요. 스펙만 따지면 거의 하이엔드급 제품입니다. 다소 아쉬운 점은 유선이라는 점인데요. 무선을 선호하는 분들에게는 아쉬울 수 있습니다. 구매 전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제품인 레이저 헌츠맨 브이투는 하이엔드 키보드의 대표격이라고 할 수 있는 키보드인데요. 가격은 이십만 원 초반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원래는 이십만 원 중반대에 팔리는 제품이었는데 현재는 이십만 원 초반대로 가격이 많이 내려와 지금 구매하기 괜찮은 엔드급 제품입니다. 먼저 이 제품은 엔드급답게 스펙이 정말 좋은데요. 광학 스위치에 팔천 헤르츠 polling rate까지 지원하니 반응 속도는 그야말로 정말 엄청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에프피에스나 모바처럼 반응이 중요한 게임에서 장비빨 좀 받을 수 있게 해줍니다. 또 리니어랑 clicky 두 가지 스위치 옵션도 있어서 취향대로 골라 쓰기 좋습니다. 타건감도 좋은데요. 흡음재 덕분에 통울림 없이 소리가 짧고 깔끔하게 딱딱 끊기고 피비티 키캡이라 오랫동안 써도 번들거림 걱정 없이 깔끔하게 유지됩니다. 가격이 조금 높은 편이긴 한데 이게 또 하이엔드 키보드 중에서는 가성비 괜찮은 편입니다. 제대로 된 키보드 하나 사서 오래 쓰겠다 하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려요. 단점을 한 가지 꼽자면 유선입니다. 구매 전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제품인 레이니 칠십오 기계식 키보드는 저렴한 가격대에 깔끔한 마감 처리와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세련된 제품인데요. 가격은 십만 원 이하로 구매가 가능해 가격 부담이 덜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사이즈인데요. tenkeyless보다 더 작은 크기로 데스크 공간을 넉넉하게 활용하고 싶어하는 분들에게 딱입니다. 여기에 알루미늄 케이스까지 더해져 내구성이 훌륭하고 묵직합니다.
블루투스 오 점 영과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무선 동글 그리고 유에스비-C 포트를 지원해 다양한 환경에서 손쉽게 연결할 수 있으며 타건감도 상당히 만족스럽다는 평이 많은데요. 키보드 내부에는 여러 층의 흡음 구조재가 적용돼 타이핑할 때 통울림이 거의 없으며 여기에 피비티 이중 사출 키캡이 적용돼 오랜 시간 사용해도 번들거림 걱정 없이 내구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은 이 가격대에서 보기 드문 수준인데요. 알루미늄 케이스는 고품질 씨엔씨 가공으로 제작돼 깔끔하면서도 묵직한 느낌을 줍니다. 책상 위에 두기만 해도 데스크 셋업의 완성도를 한 단계 끌어올리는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점은 직구 제품이기 때문에 배송 시간이 좀 걸리며 풀 배열에 익숙한 분들이 사용하면 약간 불편할 수 있습니다. 구매 전 꼭 참고하세요. 다섯 번째 제품인 체리 엠엑스 보드 삼 점 영 에스 알지비 게이밍 키보드는 하이엔드급 제품의 비싼 가격과 보급형 키보드의 아쉬운 성능 사이에서 절묘한 균형을 잡은 제품인데요. 가격은 십만 원 초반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십만 원 초반대라는 합리적인 가격에 준수한 성능을 제공하며 에프피에스나 롤처럼 빠른 입력이 중요한 게임을 즐기는 게이머들에게 특히 추천드릴 만한 모델입니다. 스펙은 아주 탄탄한데요. anti-ghosting 기능을 지원해 여러 키를 동시에 눌러도 정확히 입력이 가능하며 키캡 각인은 일반적인 키보드처럼 키 위쪽이 아닌 앞쪽에 새겨져 오래 사용해도 지워질 걱정이 없습니다. 또한 키보드 프레임은 알루미늄 합판으로 제작돼 내구성이 뛰어나고 고급스러운 외관을 자랑합니다. 타건감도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많은데요. 독일 체리사에서 직접 만든 정품 체리 스위치를 사용해 맑고 선명한 타건 소리와 함께 부드러운 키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무보강 구조 덕분에 키를 누를 때 더욱 자연스럽고 편안한 타이핑감을 제공합니다. 단점도 살짝 있는데요. 이 키보드는 기본적으로 유선 제품입니다. 포트는 분리형이라 케이블 관리가 비교적 수월하지만 무선 키보드에 익숙한 사용자들에게는 아쉬울 수 있습니다.